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 요한일서 4장 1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성도들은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마치 사랑하는 것이 의무다. 우리에게 명령, 명령이죠. 근데 마치 율법적으로 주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적인 것이 아닙니다. 마땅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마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억지로 사랑해, 사랑하지 않으면 넌 지옥 가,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결과로서 사랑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떤 컵에 물을 계속 부으면 그 컵에서는 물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컵에서 콜라가 흘러나오거나 커피가 흘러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이 흘러나오게 되지. 왜 그렇습니까? 물이 흘러나오게 하기 위해서 컵이 무슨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 컵에 물을 계속 붓고 있기 때문에 그 컵에서 나오는 것은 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랑을 부으시고 계십니다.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사랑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기에 그의 삶에서는 사랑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말씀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이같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사랑하신 겁니까?
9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이렇게 어떻게 사랑하시냐? 독생자를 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어주셔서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데 우리의 것, 우리의 재산을 다 쏟아놓고 우리의 시간을 다 쏟아놓고 우리의 생명을 다 쏟아놓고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이지요. 그런데 내 자녀를 내어주면서 사랑할 수 있겠냐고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자녀, 오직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그것도 화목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게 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랑스러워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짓을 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을 거부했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도 하지 않았고 하나님 없이 나 마음대로 살고 있었던 존재였는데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일방적이고 한없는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받았기에 우리의 삶에는 바로 그러한 사랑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그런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가 하나님께 나서 하나님을 아는 자, 그는 서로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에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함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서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이 나도 50% 사랑하고 너도 50% 사랑해서 서로 100%의 사랑을 만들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나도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데 저 사람은 이 서로 사랑하자라고 하는 말을 못 들었어요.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러면 그 사람과 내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사랑하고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도록 내가 그 사람에게 사랑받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아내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나 50%, 저 사람 50%가 아닙니다. 내가 100% 사랑하고 때로는 150% 사랑해서 그의 사랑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서로 사랑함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그저 원수를 용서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원수가 나를 사랑하도록 만들지 않아도 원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나 서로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도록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함. 바로 이 서로 사랑함을 이루어 가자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 바로 서로 사랑함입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관심도 없을 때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만들어내셨습니다. 이것이 서로 사랑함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을 해야 합니다. 대낮에, 밝은 대낮에는 빛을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밝은 별들도 태양이 떠 있는 대낮에는 저 하늘에 별이 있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그 빛을 보여내지 못합니다. 그럼 그 빛은 언제 보입니까? 캄캄한 밤에 보입니다. 그것도 캄캄하면 캄캄할수록 더 별들이 빛나게 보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언제 증명됩니까? 사랑스러운 사람들을 사랑할 때 우리의 사랑이 증명됩니까? 사랑스러운 내 자녀를 사랑할 때, 사랑스러운 아내를, 남편을 사랑할 때 증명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는 사랑이 증명되지 않습니다. 언제 증명되지요? 내 자식이라도 사랑하기 힘들 때, 내 배우자라도 사랑하기 싫을 때, 바로 그럴 때 내 사랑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교인들 가운데도 서로 사랑하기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그때 우리의 사랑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가장 캄캄할 때 별의 빛이 증명되듯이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순간에 우리의 사랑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이때 바로 서로 사랑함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사랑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19절 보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내가 원래 사랑이 많은 사람이고 내가 원래 부드러운 사람이고 내가 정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먼저 공급되고 그 사랑이 충만하여져서 그 사랑을 우리가 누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사랑이 흘러나갈 수 있습니다. 캄캄한 밤에 별이 빛날 수 있는 것은 그 별에 태양 빛이 비쳐서 별이 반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사랑이 흘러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져서 그 사랑이 우리에게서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사랑의 반사체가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그 사랑이 없습니다. 찾을 수 있는 사랑이 없어요. 저 사람도 사랑받을 짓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사랑할 수 있는 것은 내게 먼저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흘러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어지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사랑이 흘러나갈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는 그 빛 가운데서 우리가 반사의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이 캄캄한 세상 가운데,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 이 땅 가운데 그 사랑을 증명하며 빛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비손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들, 한량없는 그 사랑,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이제 이 땅 가운데 그 사랑을 증명하며 빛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캄캄할 때야 하늘에 있는 별들이 빛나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 또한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순간이 될 때 그 사랑이 빛나게 되는 줄 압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순간, 화가 나고 짜증나고 성질이 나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이 증명되어지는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